백만장자 시크릿, 부를 끌어당기는 열일곱 가지 매뉴얼, Harv Eker 지음. 이 책 없이 부를 논하지 마라. 부에 대한 최고의 바이블이다. 수많은 자기개발 유튜버들이 앞다퉈 소개한 바로 그 책. 전 세계 백만장자들의 인생책. Harv Eker. 무일푼에서 불과 이 년 반 만에 백만장자가 된 세계적인 부의 멘토, 단돈 삼십 달러를 지니고 캐나다에 온 유럽계 이민자의 아들로 수많은 좌절을 겪었다. 대출받은 이천 달러로 첫 사업을 시작해 열 개의 지점을 가진 사업체로 규모를 늘렸으며 포춘 선정 오백 대 기업의 회사 지분의 절반을 판 것으로 그의 꿈은 이루어지는 듯 했다. 하지만 잘못된 투자와 헤픈 씀씀이로 또다시 빈털터리가 되었다. 성공의 기쁨과 실패의 나락을 모두 경험한 바로 그 순간 Harv Eker는 독특한 이론을 개발했다. 돈과 무의식, 즉 부를 이루는 심리 과정을 발견해낸 것이다. 이 책에서 그는 돈에 관해 이미 프로그래밍 되어 있는 무의식을 성공으로 향하도록 세팅한 후 이룬 성과에 대한 놀라운 경험담을 이야기한다. 스스로 경험하고 전 세계 팔십 개국 이백만 명을 백만장자의 대열에 올라서게 한 바로 그 방법을 명확하게 제시한다. 개인의 경쟁적인 운명을 결정하는 경제 청사진을 새롭게 그리는 방법. 백만장자 마인드와 행동 지침이 바로 그것이다. 현재도 세계적으로 유명한 계몽전사훈련의 프로듀서 겸 트레이너로 왕성하게 활동하면서 선한 부자의 영향력을 펼치고 있다. 백만장자 시크릿. 생각을 바꾸어 부를 끌어당기는 최고의 매뉴얼. 사실 지금 소개하려는 이 책만큼 감수자가 손볼 것이 없는 책도 드물다. 그리고 이 책의 중요한 부분에 밑줄을 그으려 한다면 아마 책 전체가 형광펜으로 색칠이 되어버릴 것이다. 세상의 돈이 한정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다른 사람에게 기회가 가면 내 기회를 빼, 빼앗긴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이 책은 자기만 소유하고 싶어할, 자기 혼자만 보고 싶어할 그런 책이다. 그런가 하면 세상의 풍요로움이란 무한한 것이며 우리 모두가 원하는 만큼 나누어 가져도 끊임없이 솟아나는 무한함이란 것을 아는 사람에게도 이 책은 우리가 함께 나누고 함께 공유해야 할 부자로 가는 초특급 노하우 정리집이라고 할 수 있다. 나는 이 책을 더 많은 분들이 읽기를 원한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 알리기 위해 감수를 시작했다. 감수하는 내내 어쩌면 이렇게 깊이 있고 중요한 내용을 명확하면서도 재미있게 썼을까 새삼 감탄했다. 이 책을 처음 보았을 때의 느낌이 생생하다. 가슴은 방망이질 쳤고 눈은 다음 글을 빨리 따라가기에 바빴다. 도대체 누가 이런 책을 썼는지 궁금해서 저자에 대해 몇 번이나 찾아보았다. Harv Eker. 도대체 이 사람은 누구이기에 부와 인생에 대한 뛰어난 지혜와 통찰을 가지고 있을까? 이 책은 통상적인 부자학, 성공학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가 내면 의식의 깊은 성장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으며 결코 현학적이지 않은 구체적이고 쉬운 말로 그러한 깊이 있는 내용을 잘 전달하고 있다. 앞으로의 시대는, 아니 지금부터 벌써 시작된 흐름은 바로 물질의 풍요와 의식의 성장이 함께 이루어지는 시대다. 얼핏 보면 황금만능주의, 물질만능주의 시대인 것처럼 보이지만 서점에 한번 나가보라. 얼마나 많은 마음과 정신, 의식에 대한 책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지, 얼마나 많은 진실들이 우리의 마음에 대해 한 방향으로 같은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지, 물질의 추구가 극도로 치닫고 있는 이 시대에 정신적 성장을 촉구하는 책들 또한 봇물 터지듯 쏟아지고 있다. 부자는 이기적이고 탐욕스러우며 돈을 벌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삶을 살고, 철학가나 명상가들은 정신적인 것만이 가장 고결하고 추구할 가치가 있고 올바르다고 여길 것이라 예단해버리는 이분법적인 시대는 지나갔다. 돈은 얻었지만 내면의 평화와 행복, 사회적 신뢰와 명예를 놓치는 부자나 마음의 안정과 평안은 얻었지만 경제적으로 궁핍한 명상가, 철학가의 시대는 지났다. 오늘날 우리는, 그리고 시대의 흐름은 이 둘의 긍정적인 통합을 원하고 있다.
그리고 그게 과연 가능할까? 라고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들에게 나는 자신있게 말한다. 분명히 가능하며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그리고 그 핵심적인 이야기들이 백만장자 시크릿에 명확하고 시원하게 제시되어 있다. 이 책은 단순히 돈 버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부에 대한 자신의 무의식을 점검해보고 이를 이루기 위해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해야 하는지 단계별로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다. 사소하다고 치부해버렸던 일들이 어떻게 부의 길목을 가로막고 스스로를 답답한 현실 속에 안주하게 만들었는지 놀라운 통찰이 Harv Eker 자신의 경험담과 함께 잘 제시되어 있다. 일부에서는 어린 시절에 보고 듣고 배운 것들이 알고 모르게 우리의 경제 청사진을 형성했고 그것이 어떻게 경제적 실패를 부르고 사고방식과 습관으로 굳어졌는지 그 패턴을 설명하고 있다. 즉 돈에 관하여 우리가 어떤 가르침을 받았으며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하도록 조건화되어 있는지 설명하고 그런 경제 청사진을 수정하기 위한 네 가지 핵심 전략을 소개한다. 이 부에서는 부자가 되기 위한 실제적이고 매우 효과적인 방법론을 알려줄 것이다. 사람들이 왜 부유층, 중산층, 저소득층으로 갈릴 수밖에 없는지 사고방식의 차이를 분석하고 열일곱 가지 백만장자 마인드와 더불어 당신이 계속적으로 성공한 부자로 살기 위해 실천해야 하는 행동 지침들을 제시한다. 그리고 Harv Eker의 세미나에 참석했던 사람들의 경험담과 놀라운 변화 사례도 소개한다. 행복은 절대 돈이 많아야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물질 세상을 충분히 누릴 수 있을 만큼의 돈도 필요하다. 한쪽만 보고 질주하는 사람들에게 마지막으로 조언한다. 행복은 물질적인 것과 내면적인 것, 둘 다 필요하다는 것을 솔직히 인정하고 돈과 마음과 의식의 풍요를 함께 이루어보자. 끝으로 이 책이 다시 세상에 나올 수 있게 해준 출판사 알에이치 코리아와 도움을 주신 네이버 비욘드 더 시크릿 카페의 은서님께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을 전한다. 편기욱.
백만장자 일곱 가지 시크릿. 어, 오늘부터 이걸 읽어볼 건데요. 이게 몇 화로 갈지 모르겠네요. 일부터 해가지고 계속 제가 한번, 저도 이 책에 대해서 되게 궁금하고 읽어보고 싶고, 그래서 어, 이 유튜브를 통해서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어, 여러분들이 같이 들으시면서 같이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어, 감사의 님의 글을 읽었고요. 내일부터 어, 부자처럼 행동하고 어, 부자처럼 생각하고 부자처럼 행동하라. 어, 이걸 시작으로 한번 이제 일 화, 이 화 계속 읽어볼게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